안녕하세요. 테크세미나 핵심 알려준 토크아이티 세미나 고우성피디입니다. 에이아이 서비스 도입을 위해서 알에프피를 만드는데 여러가지 사항을 고려해야 되겠지만 요즘같이 에이아이 기술이 하루가 다르게 새롭게 생겨나는 시대에 벤더종속성과 유연성의 여부를 확실히 체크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이크래프트의 권수용 실장이 여러 기업들의 에이아이 시행착오들을 상담하면서 얻은 경험을 여러분께 공유해드립니다.
제일 중요한 게 특히 에이아이 쪽 서비스 기획하는 업체들이 대부분이 알에프피 같은 거 쓰실 때 아키텍처 옛날에 대충 하셨거든요. 요즘에는 꼼꼼하게 하시더라고요.
음,
근데 시스템 아키텍처는 대충 업체들 많이 만들고 꼼꼼한데 문제가 뭐냐면 앞단에 워크플로우 검토나 이거에 대한 그 비즈니스 모델이나 아니면 거기에 대한 개념 모델이 되게 취약해요.
음,
근데 그걸 꼼꼼하게 하실 필요는 없고 분홍색 박스로 마킹 해놨는데 에이아이 서비스를 만들 때 가장 종속이나 제약이나 제한이 발생하는 구간이 저 삼, 사 번에 걸려 있거든요.
음,
저 부분에 대한 것만 고려하셔가지고 최소한 알에프피에는 반영을 해주세요.
음,
알에프아이에서 검토를 하시던가. 그래야지 나중에 저 안에도 가장 큰 기업 입장에서의 신기술이 됐건 유연성이 됐건 다른 거는 크게 흔들리게 바뀔 게 없는데 저 삼, 사 번에 따라가지고 나중에 어 이거를 이렇게 바꿔보자 했을 때 걸리는 구간이 많을 거, 많으실 거거든요.
음, 음. 사 번 보면 워크플로우 데이터 파이프라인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
그거 하고 이제 처음에 도입한 에이아이가 있는데 아까 같이 빠나, 나눠 빨아먹어 새로운 게 나왔을 때 뭔가 할 때 이게 흔들리면 안 된다는 거 아니에요?
네.
유연하게 대처할 수 이, 이 그게 설계되어야 한다는 얘기죠.
네, 맞아요. 네.
그게 음, 그거를 저거를 근데 알에프피를 기업 사람들이 쓴다고 하지만 기업 뭐 공급업체에 와가지고 우리가 좋다고 우리 유연하다고 그런 말 다 다 할 거 아니에요. 어떻게 판별할까요? 그걸 판별을.
아, 다 그렇게 못 쓰세요.
예? 아, 못 써요?
네. 그리고 그걸 거짓으로 쓰는 업체가 없을 수는 없죠.
<laughs> 예.
근데 그런 업체는 러프하게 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평가하시면 되냐면 depth를 보세요.
네. 음.
그 사람들이 쓴 내용의 depth를 보시면 돼요.
음.
depth가 빠지고 저희 거 됩니다라고 쓴 애들은 how to가 빠진 거잖아요.
네. 음.
제안서인데. 그런 그쪽 그런 업체들은 하, 그 how to를 제대로 쓸 수가 없어요.
네. 예.
그래서 그런 요건을 앞에서 제가 한 것처럼 그 밑에 이런 내용들이나 이런 요건들을 어떻게 해결하는지 제, 그 방법을 수행 방법을 해서 요구사항으로 그냥 잡으세요.
어. 음. 네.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진짜 실현 가능한 방법을 쓴 애들을 위주로 선택을 하시면 되죠.
음.
네, 그렇게 하시는 게 제일 좋은 거고.
이번 세미나의 게스트인 권수용 실장이 있는 아이크래프트에서는 기업의 에이아이 프로젝트 관련 맞춤형 컨설팅과 기술 지원을 하는 SRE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관련 내용은 우측 상단에 있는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고 관련 문의는 여기 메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신 이 세미나 영상은 제가 진행하는 토크아이티의 토크형 웨비나 내용 일부를 재구성해서 스토리텔링한 영상입니다. 여러분 회사의 솔루션이나 신기술에 대한 자연스러운 토크형 웨비나를 진행하면서 지금 보신 세미나 같은 영상을 제작하는 것에 관심 있으신 분은 우측 상단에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관련 서비스 내용을 보실 수 있고, 여기 전화나 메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테크 전문 채널 토크아이티에서는 AI 관련 다양한 전문가들과 언제든지 상담하고 소통할 수 있는 구해줘 에이아이란 공간이 있습니다. 구글에서 한글로 토크아이티 치시거나 우측 상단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